광대 높이라든지 눈 높이가 똑같지가 않아요. 쉽게 얘기하면 집을 짓는데 땅이 경사가 있어요. 완전 평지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높이고 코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텐션이 달라요. 이쪽에서 받는 인장력이라고 해야 되나? 당기는 힘이라든지 이쪽에서 받는 거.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자극을 받는 쪽이 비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형학개론입니다. 답변 드릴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는 지인분께서 예전에 미스코 하이코와 같은 실형태 삽입을 했는데 부작용이 생겨서 타병원에서 실을 제거하는 수술을 하면서 코끝 기둥 쪽 귀연골, 또 이 선생님께서는 구축 예방 목적으로 추가로 넣으셨는데 몇 년이 지난 시점에서 보니 코 피부가 얇아서 비쳐 보이고 아마 끝쪽이겠죠. 코 안쪽 점막에는 뭔가 뚫려 나와 있다고 하는데 귀연골 예측한다는데 이건 의사가 보면 금방 알 거예요. 이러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다시 재수술을 알아보려고 하고 있는데 타병원에서는 코끝 연골 재배치와 코끝 피부에 알로덤을 넣는다고 했는데 제 생각은 알로덤은 자가조직이 아닌 어찌됐든 이물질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알로덤을 넣는 걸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선생님의 개인적인 의견을 여쭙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이렇게 심각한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제일 신경 쓰이는 게 점막 쪽에 뭐가 뚫어 나와져 있다라는 게 사실은 조금 신경 쓰여요. 점막은 잘 낫기도 하지만 문제가 좀 잘 생기기도 합니다. 그게 튀어나온 게 뭐 옛날 실 같은 게 남아서 생겼는지 어떤지 그거 확인하고 싶고, 조금 더 안전하게 하려면은 점막을 조금 케어를 해서 좀 아물게 한 다음에 하면 어떨까 생각하는데요. 어떻게 들어간지 모르겠어요. 처음에는 기둥에 넣었다고 생각하셨는데 코끝이 비친다는 건 보통 이제 코끝 귀연골 넣은 걸 얘기하시는 거거든요. 결론은 피부가 얇으신 분들이거나 시간이 많이 지나서 많이 얇아져서 비치는 분들, 그걸 어떻게 방향을 잡느냐에 따라서 방법을 조금 조정할 수는 있어요. 예를 들면 너무 부담스럽게 높아서 조금 줄이는 걸 목표로 한다면은 굳이 뭘 깔아주지 않아도 딱딱한 연골 같은 게 원인이 없어지면 늘어난 거가 적당하게 수축되면서 두터워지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될 거라고 이제 저희들이 보고요. 그렇지 않고 높이를 유지하려고 하면 저는 뭐 알로덤 같은 진피를 쓰기도 합니다. 이물질이라고 한 건 맞지만 제가 매번 얘기해요. 내 몸에서 안 나온 건 다 이물질이죠. 피부건 뼈건 플라스틱이건 어쨌건 내 거가 아닌 건 다 이물질이에요. 근데 제가 얘기해요. 넣을 땐 이물질이고 그래서 똑같이 감염도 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서 생착이 되고 1년 이상 이렇게 지나면은 나중 가면 이물질이 아닌 것처럼 간주해도 된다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흡수되는 것도 있고 자기 조직이랑 이렇게 융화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필요하다면 뭐 코끝에 알로덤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질문이요. 비중격이랑 귀연골 난 지 2년째이고 코끝 전체가 아니라 오른쪽 콧망울 쪽에만 동그랗고 작게 경계가 보이는 듯 하는데 이건 어떻게 보시나요? 손으로 만져보면 그쪽만 조금 더 도드라지는 편인데 그렇다고 비침이 고정되진 않고 좀 자극을 주면 보이고 또 좀 나아지고 이렇게 반복되는 느낌이에요. 오른쪽 콧망울만 피부가 얇아서 그런 걸까요? 자연스럽게 높인 편이라 높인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자, 자연스럽게 했는데도 이럴 수 있습니다. 그냥 간단히 얘기할게요. 수술 방법을 모르겠고 기본적인 베이스로 말씀드릴게요. 코끝을 높이거나 했을 거란 말이에요.
보통 이제 비중격이나 이런 게 이제 지지대로 들어가고 이제 귀연골 들어가요. 의사도 콧구멍 잘못됐다는 얘기 듣기 싫으니까 저도 콧구멍 맨날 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하면서 이제 꿰맬 때 그런 걸로 좀 시간 잡아먹는 환자도 있어요. 어쨌거나 잘 맞춰서 양쪽에서 이렇게 잡아준단 말이죠. 문제는 요것도 반듯하고 콧구멍도 어느 정도 됐어요. 문제는 얼굴 자체가 축이 있어요. 환자는 맨날 거울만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한 거를 이해 못하거나 안 받아들이는 분도 있는데, 사람 얼굴은 원래 그런 거죠. 이것만 보지 마시고 위아래도 봐야 되고 앞뒤도 봐야 돼요. 그래서 안면 비대칭이라는 게 복잡하고 한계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보면은 저도 그렇겠지만 광대 높이라든지 눈 높이가 똑같지가 않아요. 쉽게 얘기하면 집을 짓는데 땅이 경사가 있어요. 완전 평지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높이고 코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텐션이 달라요. 이쪽에서 받는 인장력이라고 해야 되나? 당기는 힘이라든지 이쪽에서 받는 거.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자극을 받는 쪽이 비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얼마큼 심하냐라고 제가 물어보는데 일단 설명으로 봤을 때 그렇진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문제라고 생각하면 문제겠지만 전 그냥 좀 지켜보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성형학개론 조길환 원장이었습니다.